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할 토지는 어, 경매 물건이고요. 곡성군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지대 높고 건축까지 가능한 어, 대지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칠만 오천구백삼십이 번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입찰은 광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하고요. 어, 주소는 전남 곡성군 석곡면 죽산리 삼백십구 다시 일 번지입니다. 어, 지목은 대지이고요. 토지 면적은 구십오 평입니다. 감정가 팔백칠십구만 이천 원에 어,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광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오늘 소개할 어, 물건지에서 곡성군청까지 차량으로 약 이십구 분 정도 어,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광주시청 기준 물건지에서 어, 광주시청까지 오십이 분 소요됩니다. 어, 한 시간 안에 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토지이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어, 누구나 건축 가능한 시골 토지입니다. 어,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골 마을 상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합니다. 현재 토지 앞쪽에 어, 시멘트 포장 도로가 접해 있고요. 어, 누구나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구십오 평으로 다소 작지만 충분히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면적이고요. 토지 인근의 우측에 석곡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어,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석곡 아이씨를 통해서 접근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감정가 어, 저렴합니다. 천만 원이 안되는 금액에 나와 있고요. 어, 토지 면적은 구십오 평, 누구나 건축 가능한 물건입니다. 물건지에서 곡성까지 어, 차량으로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고요. 어, 방향은 어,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쪽이 어, 남향이고요. 위쪽이 북향입니다.
어, 건물을 어, 지었을 때 어, 조망권이 좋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집을 지으면 좋을 듯 합니다. 영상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골마을 어, 입구고요. 어, 마을 회관이 어, 시골마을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지는 시골마을 어, 상부에 어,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올라갈수록 어, 지대가 높기 때문에 조망권이 좋아 보이고요. 어, 지금 현재 시골마을 시골집들이 혼재합니다. 시골마을 뒤편으로 나지막한 임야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도로 폭은 약 삼 미터 폭입니다. 어, 차량, 소형 차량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거리고요. 앞쪽에 보이는 어, 흰색 건물이 보입니다. 어, 흰색 건물 어, 좌측편에 있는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할 어, 대지의 모습입니다. 어, 도로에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진입로가 있고요. 앞쪽에 어, 돌담이 쌓여 있습니다. 예전 어, 시골 집터로 보이고요. 현재는 일부분이 어, 밭으로 경작 중입니다. 토지 모양은 네모 반듯하고요. 어, 토지 평수는 구십오 평입니다. 어, 평수는 작지만 시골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면적이고요. 뒤편에 임야가 둘러싸여 있는 모습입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이고요. 어, 토지 뒤편이 어, 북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지에서 바라본 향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지대가 높고 도로 접해 있고요. 누구나 건축 가능하고 남동향 조망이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물건지 모습입니다. 귀촌해서 주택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요. 경매 물건입니다. 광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감정가 팔백칠십구만 이천 원에 입찰을 진행하고요. 지목은 대지 누구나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소 전남 곡성군 석곡면 죽산리 삼백십구 다시 일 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